자, 메이플파이낸스 홀더님들 반갑습니다. 코인박사, 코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현재 메이플 파이낸스가 어제 업비트 원화마켓에 신규 상장한 다음에 요렇게 길게 윗꼬리 달리고 오늘은 음봉 캔들을 만들어주면서 저점 구간까지 이탈해버렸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나오는 하락 도대체 어떻게 우리가 봐야 되는 건지, 반등이 나올 수는 있을 건지 요거 걱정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일단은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먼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데, 자, 왜 그러냐면은 일단 신규 상장주 대부분은 상장 첫날에 윗꼬리 만들고 빠지는 것은 사실상 그냥 정해진 패턴입니다. 여기서 다시 매수세가 붙어주면서 반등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일단은 이 상단 구간에서 잡아가셨다면은 이번 반등 구간이 나와줄 때 물량들을 일단은 한 번 정도만 더 추가로 매수해가지고 평단가 관리하시고 이번 반등 구간에서 매도 대응 준비하시면은 충분히 손실이 아니라 약수익으로라도 좀 빠져나올 수 있는 포인트가 분명히 있다라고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그 포인트가 우리가 좀 어떻게 찾아야 될지, 추가 매수는 좀 언제 해야 될지, 좀 요게 가장 핵심 포인트다 보니까 제가 이번 영상에서 좀 확실하게 내용들 정리해 드릴 거니까요. 오늘 영상 좀 집중해서 시청을 좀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지금 차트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은 가격도 아니고 뭐 이 꼬리도 아니고 그냥 거래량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코인들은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크게 하락을 만들다가 본격적인 상승이 나온다고 했을 때에는 결국에 이 바닥 구간에서 물량들을 매집하는 매집 거래량이 탄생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올라가는 패턴이 가장 일반적입니다. 지금 보다시피 메이플 파이낸스는 상장 직후에 당연하겠지만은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졌기 때문에 여러분께서는 이 매집 거래량을 세력들의 매집 흐름이라고 일단은 생각을 하고 여기서부터 물량들을 잡아갈 준비를 해야 됩니다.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때 거래량 터진 양봉 캔들에서 만들었던 몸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몸통에 상단 구간에 매물대가 있잖아요. 이렇게 박스를 쳐보시면은 매물대가 만들어지는데 주가가 이 매물대 안에서 움직이거나 계속해서 빠지는 경우에서는 우리가 절대로 물량들을 추가로 잡으시면 안 됩니다. 이 횡보가 언제 끝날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 물량을 잡으시면은 평단가만 높아지고 쉽게 대응을 하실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조정을 받다가 다시 회복이 나와주면서 최종적으로 매물대 상단을 이렇게 돌파해주는 경우가 만들어져요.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구간이 완성되면은 우리가 이때 물량들을 반드시 잡아 가셔야 된다. 제가 여러분들 이렇게 좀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메이플 파이낸스는 주가가 조정받고 난 다음에 다시 상단 포인트 정확하게 얼마예요? 788원, 반올림하면은 790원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오늘 이후로 주가가 반등이 나오면서 종가상으로 790원이 돌파가 나온다고 했을 때에는 우리가 여기서 물량들을 잡아 가셔야지만 다시 한번 나오는 반등 구간에서 쉽게 수익 구간으로 연결시킬 수가 있다는 이런 얘기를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요.
자, 실제로 지금 퍼치펭귄도 마찬가지로 지금 상장하자마자 양봉 캔들 만들어주고 요거 뭐 올라간 척마다가 주가가 쭉 빠진 거 요 케이스를 바로 보실 겁니다. 얘는 지금 주가가 올라갔는데 도대체 왜 올라갔는지 저 궁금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건데, 퍼치펭귄이 제가 말씀드렸던 바로 그 케이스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제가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자면은 최근까지 이 양봉 캔들 거래량 터진 요 매물대를 계속해서 좀 시원시원하게 돌파를 못 해주다가 돌파해준 포인트가 언제예요? 정확하게 7월 초였죠. 여태 지금 종가상으로 매물대를 돌파해준 캔들이 바로 보이실 건데, 돌파가 나와주니까 어때요? 바로 주가가 어떤 포인트를 만들어내냐? 바로 주가가 상승 포인트 크게 이어나갑니다. 한번 돌파를 해주니까 이 매물대 밑으로 빠지지 않고 다시 한번 바닥을 지지해주면서 2차적으로 상승 구간을 만드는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 주가가 밑으로 빠지더라도 다시 상승 돌파하는 구간에서 우리가 물량들을 제대로 잡기만 한다면 어때요? 결국에 더 큰 수익으로 우리가 가져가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대신에 우리가 이런 거 포인트를 공략을 안 하시고 계속해서 추가 매수하시면 어때요? 결국에는 바닥 구간에서 크게 저점 찍을 때 여기서 최대 공포를 이기지 못하고 물량들을 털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메이플 파이낸스도 아직 우리가 시세가 끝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는 상황이다. 결국에는 물량들을 매집하면서 세력들의 매물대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결국 여러분께서 체크하실 거는 주가가 조정을 계속해서 이어나가다가 다시 상단 구간 매물대 돌파해주는 구간만 좀 체크하시면은 크게 문제없이 물량들 더 잡으시면서 수익 구간까지 이어나가실 수 있을 거다. 제가 다시 한번 여러분들 강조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포인트 나왔을 때 좀 바로 물량들 잡을 수 있게 제 영상들 계속해서 좀 꾸준하게 올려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들이 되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아래에 보이시는 구독 버튼 그리고 이왕이면은 좋아요까지 한 번씩 눌러주고 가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번에 개인 채널을 신규로 좀 생성했다 보니까 이번에 제가 구독자 좀 이번 달까지 1000명 만드는 게 일단은 좀 가장 큰 목표로 지금 잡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영상 잘 보시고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좀 굉장히 더 도움이 될 것 같고, 물론 저도 여러분들 그냥 맨입으로 구독해달라고 절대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실제로 도움될 수 있게 제가 중요한 포인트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 제가 대응 문자 실제로 챙겨드리면서 우리가 함께 물량들 매매해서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도록 제가 실제로 좀 챙겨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보시고 구독하신 다음에 상단에 제 연락처 좀 살짝 공개를 해드렸는데요. 489-5478 제 연락처입니다. 제 연락처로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구독자가 되셨다는 의미로 구독 요렇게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번에 제가 구독 문자 보내주신 분들 대상으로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크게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포인트 놓치지 않을 수 있도록 제가 정확한 내용들 파악해서 대응 문자 실제로 좀 보내드리고, 제가 요것뿐만 아니라 우리가 시초가 단타로 들어갈 수 있는 종목도 제가 함께 좀 잡아드리면서 수익까지 제가 챙겨드릴 거거든요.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여러분들 지난 영상에서 퍼치펭귄 마찬가지로 제가 20원 돌파를 하고 살짝 조정을 받을 때 제가 여러분들께 뭐라고 했습니까? 결국 이번에 중요한 매물대를 돌파해서 지금은 살짝 눌림목 구간 만드는 이런 포인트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물량들을 정리하실 게 아니라 지금은 매집을 해야 되는 상황이고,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지금이라도 추가 매수를 들어가셔야지만 수익 구간 크게 가져갈 수 있다라고 제가 영상 내에서 계속해서 강조드렸던 포인트 좀 확인되셨을 겁니다. 제가 제목 내에서도 이번 조정 절대로 물량들 털리시면 안 된다. 이 가격 올 때 더 담아야 된다. 제가 대놓고 매수해야 된다라고 여러분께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퍼치펭귄 20원대에서 물량들 잡으셨다면 어때요? 보다시피 지금 이렇게 눌림목 구간에서 물량들 잡아간 다음에 지금은 퍼치펭귄이 50원대까지 주가가 크게 올라갔기 때문에 우리가 중간중간에 익절하시면서 올라갔더라도 못 먹었어도 우리가 100% 이상의 수익은 챙겨갈 수 있었던 요런 포인트였다. 결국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자신있게 물량들을 잡아가라고 타점들을 말씀드려서 있었던 그런 이유는 결국에는 세력들이 물량들을 매집한 거래량을 확인하고 이 매물대, 세력들이 물량을 쥐고 있는 평균 매물대를 돌파하는 구간에서 우리가 물량들을 잡았기 때문에 다른 곳에서 매수했을 때보다 훨씬 더 확률 높은 자리에서 수익 구간 챙겨가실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단기적으로 시세를 크게 줄 수 있는 타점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만들어지고 있고, 지금 리플을 비롯해서 이더리움까지 지금 계속해서 이러한 타점들을 만들고 올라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그냥 아무 자리에서나 그냥 무조건 매수하시고 올라가기를 기도하는 것보다는 확실하게 나오는 이런 매집 구간, 돌파 구간에서 물량들 잡아가셔야지만 수익 구간을 이어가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제가 영상 내에서 이러한 포인트 계속해서 제가 잡아드릴 거예요. 지금 여기 목록에 있는 종목들 중에서도 계속해서 이런 종목들, 이런 타점들이 나오는 종목들이 꾸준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적어도 일주일에 적어도 두 종목에서 세 종목씩은 꾸준하게 지금 출연을 하기 때문에 제가 이러한 종목들이 발생했을 때에는 영상으로도 물론 올려드리겠지만은 영상을 올려드리기 전에 저희 구독자분들 대상으로는 제가 미리 대응 문자를 그대로 받아가실 수 있게 따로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서 영상으로 보시는 것보다는 문자를 받아보시고 미리 물량들 잡아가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함께 매매 동참하시면서 수익 구간 안전하게 챙겨가고 싶다 생각하시면은 제가 상단에 연락처 살짝 공개해 드렸으니까요. 489-5478 제 연락처로 저희 채널 구독하시고 나서 구독이라고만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지금 같은 장에서 여러분들 손실 보지 않고 좀 안전하게 수익 구간 챙겨갈 수 있도록 제가 이러한 단타 종목까지 좀 함께 챙겨드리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 제가 만들어 드릴 거니까, 이번 시장 종목들은 올라가는 것 같은데 내가 산 종목만 왜 자꾸 떨어지냐, 계속해서 좀 손실을 보니까 좀 답답하다 이렇게 생각하셨던 분들은 이번에 제가 올려드린 영상들 좀 꾸준하게 체크하시면서 제가 보내드리는 단타 종목까지 함께 따라오시면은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제가 종목들을 보내드리면은 저는 뭐 바로 매수하라고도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뭐 무조건 사라 요게 아니라 여러분 일단은 일주일 정도만 지켜보세요. 일주일 정도 지켜보시면은 종목들이 뭐 두세 개 정도 받아 가실 텐데 요게 진짜로 올라가는지 아니면은 그냥 안 올라가고 재미가 없는지 아니면은 올라가는데 따라 붙기가 힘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실제로 그래서 보시면은 느낌들이 바로 오실 겁니다. 내가 요거 따라해서 매매를 해서 단기적으로도 그래도 5%에서 10% 이상 수익을 낼 수 있을 것 같다 하시면은 저는 그때 따라오라고 말씀 좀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내용들 참고하셔서 따라오시면은 저는 충분히 수익 구간 크게 누적해 가시면서 기존에 여러분들 들고 가시는 코인도 계속해서 스윙으로 좀 끌고 가실 수 있게 제가 방향성 잡아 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좀 꾸준하게 시청하시면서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로 구독하신 분들 구독이라고만 두 글자 적어서 문자만 꼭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잘 이해되셨나요? 자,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코박사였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